하는 사람 모아, 모여라. 오늘은 입양 초보들에게 알려주는 펫 모으는 방법. 펫 많이 모, 펫 많이 모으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날, 이거 날, 나는 물약, 타는 물약은 로벅스로 사면 됩니다.
네.
그리고 이 펫은 먼저 처음에는 어떻게 가느냐, 처음에는 아, 전 귀찮으니까 빨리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. 저기 보면 저기 보면 이, 이런 데가 있을 거예요. 이쪽에 들어갑시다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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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주시고요. 이 펫은 에그가 있습니다. 깨진 에그는 삼백오십 원, 펫, 펫 에그는 육백 원. 새로운 것도 나오는데 이거 문 에그는 칠백오십, 이거는 왕실은 천사백오십. 이거를 저는 왕실 에그를 살게요. 이, 이걸 아,
패드가 안 나오지.
아, 캠핑장 일단 키우는 영상으로 되겠네요. 아, 아, 저는 일단 자동차 있으니까 가겠습니다. 돈이 부족한데요. 원래 이천 얼마였는데. 갑시다. 이 배속. 아, 그냥 자동차. 성질이 급해서.
그리고 이 미션이 있어요. 펫 위에 여기 미션이 있는데요. 이거를 클리어, 이, 이, 이 클리어 하면 돈을 얻게 돼요. 이렇게 돈이 있죠? 돈 이렇게 돈이 이, 이런 표시. 그래서 돈 모으면 또, 또 펫을 살 수 있고, 그러면 많이 모을 수 있게 되죠. 저만의 꿀팁. 음, 무료 살 수 있다네요. 일단 가보고요. 지금 거의 절반 채워졌어요. 절반이 채워졌으니까 이제 돌아다니고 이거 할까요? 음, 인형이 나왔어요. 레어템 좀 이따 좀 이따 거릴 수 있는 연어 초밥. 저는 초밥 싫어해요. 회를 못 먹어서 해산물을 못 먹어요. 아예. 피자 파티로 가볼게요. 난 핫도그. 어, 이제 거의 다 채워졌네요. 이제 그 병원이랑 그 피자 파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여기 돈 있어요. 닥터하드가 아니라 레브라트. 는 어? 이제 피자 파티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네, 꿀팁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시작, 시작할 이 중에서 펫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하고 이 시작을 누르면 이 하면 여기 길을 알려줘요. 그럼 이걸 따라서 가면 됩니다.
근데 저는 그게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인생의 팬이 진짜 너무 거의 그 영상도 봤는데 이벤트도 해서 이번에 열었, 이번엔 해봤어요. 너무 떨려서. 어, 이제 깨지네요. 과연 뭘까? 뭐예, 무엇이지? 짠짠짜란. 어, 낙타? 낙타 좋은 건가? 어? 낙타 좋은 거 같긴 한데. 와, 낙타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얻을 수 있답니다. 다시 이걸로 돌아와서 그리고 이런 거 사고 싶어요. 이래서 더 이렇게 파는 거, 자동차는 자동차 파는 거, 그러면 선물 파는 거, 스티커는 없고요. 인형 파는 거, 음식 파는 거, 이렇게 <coughs> 새 이상을 파는 거 이렇게 했어요. 두 번째 방법. 제 집으로 순간이동할게요. 잠깐만요. 하나, 둘. 셋. 원래, 원래 이렇게 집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다들 기본 그건 있어요. 박스, 박스로 이런 거 설치하면 펫을 얻을, 얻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전 또 하얀색으로 미끼 패치 이렇게 하면 시간이 떠요. 이 시간, 이 시간 안에 이 시간이 다 되면 펫이 와서 펫이 생겨요. 그 펫이. 음, 아주 좋겠죠? 근데 이거는 초보만을 위한 거예요. 어느 정도 펫이 있으면 거래하는 게 제일 좋고, 그리고 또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제 상체 좀 하고 올게요. 난, 어, 뭐야, 내 집이 하늘색. 난 집을 지어볼까요? 아니요. 어, 백만장자 맨션. 이것도 이렇게 제가 또 비워놨어요. 저기 의자랑 저거 놔뒀어요. 그냥 저기 의자랑 그냥 이거는 하얀색으로 바꾸는 게 응? 제가 방 꾸밀 거예요. 어떤 컨셉으로 꾸미면 좋을지 해주세요. 예를 들면 아울로틀 컨셉, 아니면 제가 노란색 여우 컨셉으로 이제 유튜브 촬영할 거예요. 그냥 그거의 컨셉이던가 그런 컨셉들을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비밀 공간 설치할까 생각 중인데 이거 아닐 것 같아서 음, 여기도 일단 좋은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집을 바꾸면 그게 안 해, 안 와가지고. 세계장 하이 나이나스키 조코메타 아르마나다. 어, 벌써 십 분이 거의 다 돼가네요. 삼 분만 더 있으면 되니까 지루하겠네. 또 삼 분이 아니라 삼십 분? 같은데 그러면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. 그럼.